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디지털 인재 양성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국과총 경북지역연합회 김정희라고 합니다. 자, 우리는 현재 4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일컫고 있는데요. 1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보시다시피 기계화 혁명을 이루었고요. 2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에너지 기반의 대량 생산을 통한 혁명이었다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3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인터넷을 기반으로 하는 지식정보 사회였습니다. 그렇다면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우리가 제2차 정보혁명 시대라고 일컫고 있는데요. 이런 산업혁명 시대를 거치면서 디지털 발전이 현재 우리 생활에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림과 같이 한번 보시면 우리가 빅데이터를 활용한 현재 일상생활에서 많은 변화를 가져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인공지능, 그리고 사물 인터넷, 클라우딩 컴퓨터, 가상현실, 그리고 로봇을 우리 일상생활에 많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같은 경우는 학교 교육뿐만 아니라 실생활에서도 많은 변화를 가져왔고요. 이런 디지털 발전이 우리 실생활에 많은 도움을 초래하기도 하지만 이러한 그 디지털로 인한 정보의 격차도 많이 발생을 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디지털 전환 시대에 우리가 교육에 어떤 혁명을 가지고 있느냐라는 것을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특히 인공지능 등 이러한 디지털 기술의 발전은 사고방식과 의사결정, 그리고 노동과 고용 형태 등 미래 시대의 어떤 삶 전반에 광범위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네스코에서는 이러한 인공지능은 교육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이다 라고 지적한 바 있고요. 이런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됨에 따라서 그 가장 인재 양성의 주체는 그런 교육 현장에서 교육의 내용이자 도구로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디지털 기술에 대한 이해력과 그 활용에 대한 요구가 증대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 많은 급변하는 사회 변화 속에서 그런 디지털 사회에 대한 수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그런 각 분야에서 활약할 디지털 인재를 충분히 양성하는 정책 지원의 어떤 필요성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교육 수요에 대응하는 교수 인력의 그런 그 함량, 능력에 대한 함량과 이를 지원할 수 있는 교육 환경이 마련돼야 되겠고요. 이를 통해서 교육 분야의 어떤 디지털 시스템으로의 전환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인공지능 양성 시스템, 특히 인공지능의 어떤 인재 양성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한 방안으로 몇 가지를 제시를 해보았습니다. 특히 인재 양성 정책 추진을 위해서 우리가 현재 제한된 인적 자원으로 최대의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는 인재 양성, 디지털 인재 양성을 위한 법적, 제도적인 장치가 마련되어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이러한 법적, 제도적인 정비가 아직까지 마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시급히 마련되어야 될 필요성이 있고요. 그리고 인공지능과 관련된 인재 양성 기본 계획을 수립을 해야 되겠고, 그리고 산발적인 인재 양성 사업을 체계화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주기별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이 개발되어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수한 그 인재 양성 그 인공지능과 관련된 교강사 확보를 위한 기반을 마련함과 동시에 현재 우리나라의 학령 인구는 매년 감소를 하고 있지만 우리가 아까 앞에서도 보았듯이 디지털의 어떤 발전이 일상생활에 많은 변화를 초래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인공지능과 관련된 강사의 확보, 확충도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림과 한번 보시면 우리나라 성인과 청소년의 디지털 역량 수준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림에서도 보시다시피 성인의 컴퓨터 기반 문제 해결 능력은 OECD 평균보다 어떻습니까? 굉장히 낮은 수준에 있습니다. 특히 25세에서 34세에서는 오히려 OECD 평균보다 높은 반면에 중고령층으로 이어지는 55세에서 65세에서는 우리나라가 OECD 평균보다 낮은 수준에 있고요. 특히 청소년의 디지털 문해력을 보시면 우리가 그 디지털을 통한 사실이나 의견 식별 능력은 OECD 평균에 비해서 청소년의 문해력은 50% 정도 수준에 있다. 굉장히 낮은 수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디지털의 어떤 그 세대 간의 차이, 지역 간의 차이, 이런 그 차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누구나에게 공평한 교육의 기회가 제공이 되어야 되는데, 실제적으로 OECD 평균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낮은 수준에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교육부에서 디지털 인재 양성 육성 방안을 제시를 함과 동시에 우리나라의 역량 수준을 높일 수 있는 다양한 해법이 마련돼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디지털 인재 양성에 대한 정책 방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대적으로 디지털 세계 어떤 시대로의 세계사적인 대전환의 환경에 직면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이런 환경 속에서 어떠한 영향을 끼칠 수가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신기술, 신산업 분야의 인재가 현저히 부족하다라는 지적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우리가 앞에서도 살펴보았듯이 중고령층과 청소년 간의 어떤 세대 간의 디지털의 어떤 그 문해의 차이, 그리고 지역 간의 차이도 발생할 수가 있겠고, 그래서 이런 디지털 역량에 대한 격차가 많이 발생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그 신산업 분야에서의 디지털 기술에 대한 활용에 대한 교육 요구, 이런 것들이 증대하고 있다. 학교 분야, 그 학교 현장에서뿐만 아니라 기업이나 어떤 모든 조직 문화에서의 디지털 기술에 대한 활용에 요구가 증대되고 있다라는 그런 시대적인 역량에 따라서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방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에서는 100만 디지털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첨단 디지털 산업에서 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 이르기까지 필요한 역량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디지털 인재 양성을 함으로써 국가 경쟁력을 제고하고요. 그리고 모든 국민의 디지털의 생활에 적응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요. 디지털 교육 체제로의 대전환을 목표로 하고 있다. 방향으로 우리가 기술 진보 수준에 대응을 해서 디지털을 기반으로 하는 교육 시스템의 대전환, 패러다임이 변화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시대적인 요구의 니즈에 따라서 우리가 디지털 시대를 살아갈 향후 미래 세대에게 공정한 교육의 기회, 평등한 기회를 제공을 해야 되겠다. 이를 위해서는 민관 협력을 통해서 지속 가능한 인재 양성의 생태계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정부의 인재 양성 정책 방향을 한번 살펴봤고요. <clears throat> 자, 기술과 교육 간의 그림과 같이 한번 그 차이를 한번 OECD에서 조사한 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지털 대전환 시대가 요구하는 창의적인 인재 양성이 필요하다. 그래서 향후 미래에는, 미래 교육에는 어떤 디지털을 통한 변혁적인 변화와 점진적인 변화 사이에서의 사회적인 어떤 번영을 이룰 것인가, 우리가 사회적인 고통을 이룰 것인가 라고 하는 그런 차이를 우리가 향후 미래 세대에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이런 그 인공지능 디지털 인재 양성 시스템 구축을 위해서는 어떠한 과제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인공지능 교육혁명을 위한 인재 양성 시스템을 구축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앞에서도 잠깐 살펴보았듯이 자, 인공지능 교육 시스템이 없이는 전문 인재 양성이 불가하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교육부에서도 정부에서도 각 부처에서 지금 실시되는 인재 양성의 어떤 정책들이 전면적인 교육 정책으로의 전환이 이루어져야 되겠다. 따라서 세대 간의 차이, 디지털 문해를 해소하고요. 그리고 이를 위해서는 인공지능과 관련된 교과 과정이나 프로그램이 개발돼서 지원이 돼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요, 인공지능 시대에 걸맞는 유초, 중, 고고의 교육과정의 재조직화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교육의 어떤 평가 시스템이라든지 교과 과정에 인공지능에 걸맞는 그런 교육과정의 재조직화가 이루어져야 되겠다. 요즘에 초등학교나 유아에서부터 코딩 교육을 우리가 의무화하듯이 이런 교육과정의 재조직화가 시급히 마련되어야 되겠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인공지능과 관련된 인재 양성 구축을 위해서는 법적 제도적인 뒷받침이 마련되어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현재 각 부처별로 추진 중인 인재 양성법을 인공지능과 관련된 양성법을 제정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미국과 중국은 그런 인공지능과 관련된 법적 제도적인 장치를 마련하였습니다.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그런 양성법을 마련하지 못하는 상황이므로 시급히 이런 제도적인 장치가 마련되어야 되겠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우수한 그런 인공지능 교육 강사 확보 및 학생들의 인공지능을 평가할 수 있는 역량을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도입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바로 교육과정의 재조직화가 이루어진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향후 인공지능과 관련된 전문 인재 육성을 필요한데 교강사가 1만 명 이상 필요하다라는 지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교원들의 어떤 그 연수나 그런 그것을 통해서 그런 교육의 기회도 제공이 되어야 됨과 동시에 모든 교과목에 인공지능과 관련된 융합교육이 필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향후 2022년부터 26년 5년간 디지털 인재 수요 및 공급을 한번 제시를 해보았습니다. 한국직업능력연구원의 자료입니다. 참고를 한번 보시면 약 73만 8천 명의 수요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고 필요 인재 양성 규모는 약 100만 명 이상이다라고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러나 현재 양성 규모는 현재 양성 규모를 유지하는 그 수준에서 약 49만 명이 인재가 양성이 된다라고 봤을 때 약 50만 명 정도의 격차가 발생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런 디지털 분야는 기술 발전 속도와 경기 변동이 크게 나타나고요. 그리고 일반 산업의 디지털 전환에 대한 수요가 복합되어서 디지털 인재수의 정밀한 전망에 한계점은 있다라는 것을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소프트웨어나 인공지능 등 디지털 산업 분야뿐만 아니라 일반 산업 그리고 사회 전 영역에 걸쳐서 디지털 역량을 보유한 인력 수요는 급증할 것이다 라는 것을 그림으로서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한국의 인공지능 인재 경쟁력 및 그 부족 현황을 그림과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기업은 현재 인공지능에 관련된 전문 인재를 우리가 찾고 있지만 현재 그런 풀은 미국의 3분의 1 수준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한국의 인공지능 인재 경쟁력은 미국의 인공지능 그 인재 경쟁력을 10으로 보았을 때 중국은 8.1 수준이 되겠고요. 굉장히 높은 수준입니다. 일본은 6.0 수준이고 한국은 5.2 수준이다. 그래서 우리가 그림과 같이 굉장히 인재의 어떤 경쟁력은 낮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요, IT 강국을 넘어서 이런 그 우리나라의 어떤 IT 강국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것을 넘어서 인공지능의 어떤 강국으로 우리가 도약하기 위해서는 국가 전략이 필요하다. 그래서 현재 인공지능대학원의 지원 사업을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과학기술원이나 광주과학기술원, 고려대학교, 성균관대학교, 포항공대 약 10개 정도의 학교에서 지정되어서 이런 지원 사업으로 인공지능의 어떤 인력을 육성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참고로 현재 우리가 인공지능과 관련된 실무자 및 전문가 교육 훈련의 사례를 한번 제시를 해보았습니다. 현장에서 실시되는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지역 중소기업 및 창업자 대상 인공지능 교육이 현재 실시가 되고 있습니다. 지역에서의 중소기업이나 중소기업의 재직자나 창업 희망자를 대상으로 하여 무료 인공지능 인재 교육을 실시를 하고 있고요. 우리가 인공지능과 관련된 인력 수급에 많은 어려움을 겪는 중소기업의 이러한 교육을 통해서 많은 효과를 창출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인재 육성과 관련된 기업의 인재를 양성하는 교육에는 경영자의 마인드의 전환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경영자를 대상으로 한 특강으로 이런 그 재직자를 대상으로 하는 교육의 필요성, 경력 개발이나 우리가 어떤 커리어를 개발할 수 있는 역량을 개발할 수 있는 교육의 필요성을 인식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중소기업 특성상 이런 교육이 무료로 진행됨에도 불구하고 인력을 파견한다거나 너무 장시간 교육이 실시가 되므로 파견에 많은 어려움이 있다라는 지적을 좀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기업체 인공지능 전문가 양성 프로그램이 실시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앞에서도 우리가 보았지만 기업에서는 이런 인공지능과 관련된 인재를 찾고 있지만 굉장히 그 인재를 우리가 수급하는 데 어려움을 갖고 있다. 따라서 인공지능을 전문 인력을 대체할 수 있는 방안을 빨리 마련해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기업 재직자를 대상으로 현업에 필요한 인공지능 그리고 빅데이터 기술 교육이 실시가 되어야 되겠다. 특히 이런 빅데이터 같은 경우는 우리의 어떤 일상생활, 우리가 의료나 어떤 쇼핑이나 개개인의 일상생활도 많이 활용되고 있지만 기업에서의 이런 인공지능과 관련된 기술 교육도 마련돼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효과적인 그 산학협력형 프로그램 모델은 관련 전문 인공지능 연구기관에서 수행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인공지능과 관련된 디지털 인재 양성을 위해서는 우리가 정부에서도 그런 정책을 마련함과 동시에 민간이 협력하는 모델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앞에서도 지적을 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효과적인 프로그램 모델은 현재 관련 전문 인공지능 연구기관에서 수행 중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참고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인공지능 시대의 인재 육성 방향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공지능 기술은 기업의 어떤 비즈니스나 업무 처리 방식 변화 외에 우리가 그 기업의 HRD 부서라고 할 수 있는 인재 육성 담당 부서가 되겠죠. 담당 부서 내에서 learning development와 학습의 어떤 경험에도 큰 변화를 초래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기업의 조직의 문화에도 이런 인공지능의 많은 변화가 창출이 되고 있다. 그리고요, 이를 통해서 빅데이터를 분석하거나 자동화 및 개인화 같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함으로써 조직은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인재 육성 전략을 수립할 수가 있고요. 그런 과정을 만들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개별화 및 맞춤화된 인재 육성 전략을 수립하고 인공지능을 활용하여서 직원들의 어떤 업무의 몰입감이 높은 학습 경험을 조성하는 그런 조직의 문화를 우리가 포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의 그런 인재의 발굴부터 육성까지 전략적인 인공지능 활용으로 우리가 어떤 경쟁력을 제고할 수 있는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런 인공지능 시대의 인재 육성 방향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방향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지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참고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인공지능 기술 활용 재직자 훈련 시스템의 우리가 주요 내용으로는 직무 스킬에 대한 평가라든지 우리가 교육에서도 이런 인공지능의 역량을 평가할 수 있는 시스템을 도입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기업에서도 실제적으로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하는 평가 도구를 우리가 개발하고 활용함으로써 직원 역량을 보다 정확히 성과 평가라든지 이런 것을 정확히 평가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요, 그런 잠재력을 파악하는, 그래서 직원들의 어떤 경쟁력이라든지 직원의 성장이나 성공 예측 가능성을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인사나 교육을 담당하는 HRD 부서는 인공지능을 활용함으로써 우리가 인력 개발의 전략을 도출할 수 있고, 많은 예측 분석의 자동화를 우리가 시스템을 가지고 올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다양한 내용들을 통해서 조직이나 기업에서도 인공지능 관련된 그런 조직의 변화 그리고 인재 인력의 어떤 풀을 확보하는 것이 기업의 경쟁력 확보에도 매우 중요하다.